자, 그리고 여기서 앤디 우드워드가 정말 놀라운 전술적인 수순을 보여주거든요. 자, 바로 나이트가 디 파이브 칸 가면서 자, 퀸에 대한 역공을 가하거든요. 자, 이건 기본적으로 상대가 에프 폰을 쓰면서 퀸이 안 지켜져 있다고 하는 걸 그러니까 노리는 플레이겠습니다. 지금 뭐 나이트를 잡으면 퀸이 떨어지니까 뭐 당연히 안 되는 거고, 자, 그렇다고 퀸이 같이 교환되는 경우라고 해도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제 퀸을 잡으면서 이제 포크가 들어가거든요. 자, 이거는 흑이 굉장히 좀 유리해지는 그러니까 모습이겠습니다. 왜냐면은 비숍 나이트 교환이 이제 사실상 강제일 텐데 교환되는 걸 이제 회수를 해야 될 테고, 자, 그 말은 이 파이브 폰이 잡히면서 나이트가 밀려난다는 뜻이거든요. 자, 그렇다는 거는 뭐 디 파일에서 그러니까 흑이 이제 주도권을 가져갈 수도 있고, 이제 비숍이 비 쓰리 폰 잡는 것도 가능해지겠죠. 어, 그렇다는 거는 나이트나 퀸은 뭐 당장으로서 잡을 수 없다라는 뜻인데, 자, 그럼에도 퀸이 에프 투 칸 빠지게 되면, 자, 이거는 흑이 약간 좀 다소 불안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겠습니다. 자, 지금은 기물 두 개가 동시에 공격을 받고 있고, 그 다음 또 이 비숍이 지켜줬다라고 하는 건 나이트가 어디론가 뛰면서 이 상대 퀸에 대한 공격이 가능하다는 뜻이거든요. 자, 지금 나이트 씨 식스, 뭐 나이트 에프 파이브, 그러니까 모두 다 이제 활용이 가능한 그러니까 수겠습니다. 자, 그럼 나이트로 에프 포를 잡고선 자, 들어가는 모습이고요. 자, 그리고 나이트가 씨 식스 칸 올라가면서 포크를 그러니까 이제 공격을 합니다. 자, 먼저 룩 교환부터 하고 자, 들어갔고요. 자, 그 다음 퀸이 그러니까 위치를 이제 잡아야 되는 그러니까 상황이 됐어요. 자, 지금은 퀸이 어디론가 또 떠나게 되면은 이 나이트가 어, 이제 잡히는 또 문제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 당장으로서 그러니까 위협이 있기 때문에 뭐 나이트를 잡는다거나 뭐 이것도 좋은 선택은 아닐 겁니다. 그러니까 마이너 피스 두 개와 교환되는 것만으로는 이 퀸을 상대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니까요. 자, 그렇다면 이제 앞서 봤던 것처럼 퀸 씨 파이브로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풀어낼 수 있긴 하겠지만, 근데 이 경우라면 나이트 비숍 교환이 되고 나서 그러니까 이제 백이 조금은 수습하는 그러니까 모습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더 좋은 칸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퀸이 그러니까 비키면서 나이트를 지킬 수 있는 칸이 있었거든요. 자, 여기서 퀸이 그대로 이 포 폰을 잡고 들어가는데, 자, 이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그러니까 탁월수 어, 이제 느낌표 두 개를 받게 돼요. 자, 근데 문제가 이게 그 비숍에게 잡히는 칸이란 말이죠. 자, 그럼에도 지금 흑이 노릴 수 있는 게, 이게 잡히는 경우라면 이 비숍이 떠나면서 안 지켜져 있는 에이치 쓰리 칸을 그러니까 이제 나이트가 들어가면서 이제 퀸을 되돌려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상황을 만들겠습니다. 자, 그럼 결국 나이트 하나를 주는 거긴 한데, 근데 나이트가 잡히더라도 상대 나이트를 잡아내면서 풀어낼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 씨 식스 폰이 그러니까 잡히더라도 지금 상황으로 이게 그 폰 두 개 차이가 난 엔드게임이거든요. 그러니까 앞서 에프 포에서 하나, 그 다음 에이치 쓰리에서 하나 그러니까 잡아낸 모습이겠습니다. 그 다음 지금 여기서 폰을 줬지만 또 비 쓰리 폰을 잡아내게 되면, 자, 이거는 그러니까 흑이 확실하게 앞서가는 그러니까 엔드게임으로 평가할 수가 있겠어요.